욥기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탄이 곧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니라. 하루는 욥의 자녀들이 그 맏아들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실 때에 사환이 욥에게 와서 아뢰되 소는 밭을 갈고 나귀는 그 곁에서 풀을 먹는데 스바 사람이 갑자기 이르러 그것들을 빼앗고 칼로 종들을 죽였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하나님의 불이 하늘에서 떨어져서 양과 종들을 살라버렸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갈대아 사람이 새 무리를 지어 갑자기 낙타에게 달려들어 그것을 빼앗으며 칼로 종들을 죽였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주인의 자녀들이 그들의 맏아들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시는데 거친 들에서 큰 바람이 와서 집 네 모퉁이를 치매 그 청년들 위에 무너짐으로 그들이 죽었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한지라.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네, 샬롬. 자, 우리 투명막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드디어 마스크를 벗고 설교를 할 수 있는 때가 찾아왔죠. 네, 저만 벗어서 미안하지만 어, 지난 한 주간 여러분 어디서나 예배하는 우리 학생회 모두 되셨나요? 어디? 어디서 예배하느냐? 바로 이 문제였습니다. 항상 내가 있는 그곳, 그곳이 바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곳, 그리고 나를 찾으시는 곳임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언제나 우리가 예배해야 한다는 것이죠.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원하시는 것이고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예배라는 주제의 네 번째 시간입니다. 네 번째 시간. 자, 앞에 세 개 기억나시나요, 여러분? 왜 예배해야 할까요?
네, 길어질 것 같아서 바로 패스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 우리는 언제 예배해야 할까요? 언제라는 물음이 있습니다. 언제라는 물음. 언제? 우리에게 많은 물음을 주는 거예요. 이 한 단어가. 언제라는 말이 과거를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언제라는 말이 현재 또는 미래도 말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또한 언제라는 말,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말이 되는 한편에 다른 면에서는 우리에게 두려움 또는 걱정을 줄 수도 있는 말이라는 것이죠. 특히 언제라는 말이 이 미래에 관한 말일 때는 언제 좋은 일이 생길지, 언제 나쁜 일이 생길지 아무도 모른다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에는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인생은 타이밍, 인생은 타이밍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말이죠. 괜히 나온 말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뉴스에 보면 정말 잘 나가던 누군가가 있었는데 그가 한순간에 무너지는 순간들, 우리가 살면서 가끔씩 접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말도 있습니다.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한 번씩은 들어보셨어요. 이 말이 우리가 쉽게 말해서 우리가 좋은 삶을 살아가고 있을 때 이 말을 기억하면 우리에게 경고가 되는 말로 느껴지는 거예요. 이 좋은 순간 언젠가 지나갈 것이다. 근데 우리가 만약 나쁜 삶, 쉽게 말해 어려운 삶, 힘든 삶을 살아가고 있는 순간에 이 말을 떠올린다면 우리는 그 순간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아, 지금 힘든 순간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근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서도 이렇게 언제라는 단어, 인생의 극과 극을 경험했던 한 사람의 이야기가 등장하는 거예요. 바로 욥이라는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욥은 누구였을까요? 함께 오늘 본문 앞에 있는 욥기 일 장 일 절. 자, 욥기가 시작되면서 욥이 누군지 소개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욥기 일 장 일 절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스 땅에 욥이라 부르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네. 욥이라는 사람은 말 그대로 온전한 사람이었어요. 정직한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어요. 악에서 떠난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욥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또한 그에게는 일곱 명의 아들, 세 명의 딸이 있었다고 합니다. 매우 많은 가축을 가졌어요. 매우 많은 종들을 거느렸어요. 정말 잘 나가던 사람이었죠. 그러나 그는 절대로 하나님 앞에서 자만하지 않았어요. 내가 가진 것을 자랑했던 것이에요. 그는 항상 무슨 일이 있든 자신 또는 자신이 가진 것들을 높이지 않았어요. 언제나 하나님만을 높여드렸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욥의 그 소유, 가지고 있는 것들을 더욱 풍족하게 하셨습니다. 근데 그러던 어느 날 사탄이 하나님을 찾아온 거예요. 그리고 욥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욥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욥 온전하고 정직한 사람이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사탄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욥이 하나님 앞에 그럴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그의 소유를 풍족하게 채워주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욥을 잘 살게 해주시기 때문에 욥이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살고 있다는 거예요. 사탄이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고는 하나님께 제안을 하는 거예요. 사탄이. 욥이 가진 소유들을 한번 빼어서 봅시다. 모든 것을 잃고 나면 욥이 분명히 하나님 당신을 욕할 것입니다. 근데 사탄이 이러한 제안을 하면 당연히 하나님께서는 안 들어주실 줄 알았는데 예상과는 달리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그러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그 욥에게 잊지 못할 순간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에게 갑자기 종 한 명이 멀리서부터 막 급하게 달려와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갑자기 이웃나라 사람들이 쳐들어가지고 주인님의 소, 나귀 다 뺏어가고 종들을 칼로 죽였습니다. 그가 아직 말하고 있는 동안에 다른 종이 찾아오는 거예요. 이번엔 하나님의 불이 하늘에서 떨어져서 양들을 불살랐고 종들을 불살랐어요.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가 아직도 말하고 있는 동안에 다른 종이 또 찾아와서 말하는 거예요. 이번에는 다른 이웃나라의 사람들이 세 가지 무리로, 세 무리로 쳐들어와가지고 낙타를 모두 빼앗았고 종들을 모두 죽였다고 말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 종이 아직 말하고 있는 동안에 다른 종이 또 찾아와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욥의 자녀들이 모두 모여서 첫째 집에서 음식을 먹고 있었는데 갑자기 큰 바람이 집에 불을 닥쳐가지고 착 집에 부딪히니까 집이 그냥 무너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주인님의 자녀들이 한순간에 모두 죽었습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욥에게 순식간에 이런 일들이 동시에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가 가지고 있던 모든 소유가 없어졌습니다. 그가 낳았던, 그가 길렀던 모든 자녀들이 한순간에 모두 죽게 된 상황에서 그의 심정은 어떠했을까요? 하나님을 잘 믿었습니다. 세상적인 시각에서 보아도 정말 잘 살던 사람이었죠. 무엇 하나 부족한 것이 없었어요. 무엇 하나 꿀릴 것이 없었습니다. 잘 나가던 욥에게 상황이 백팔십 도 뒤바뀌게 되는 거예요. 아마 한번 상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나였다면, 내가 그런 일을 겪었다면 과연 그 이후로 우리는 온전한 정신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다는 것이죠. 웬만한 강한 멘탈이 아니라면 정직하게 살아오면서 벌었던 모든 재산을 한순간에 잃은 상황에서 희망을 가지기가 쉽지 않았을 거예요. 자식을 잃은 부모의 슬픔, 이것을 대신할 것이 그 어떤 것도 없다, 이런 말이 있죠. 근데 열 명의 자식 중 열 명 모두를 한순간에 잃었던 욥이었다는 것이죠. 그것도 그가 모든 재산, 모든 소유, 모든 종을 한 번에 잃었던 그 순간에 모든 자식들마저 잃게 된 거예요.
어쩌면 하나님을 원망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났을 수도 있을 거예요. 어쩌면 하나님 때문에 이렇게 된 것이라고 하나님을 저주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렇다면 과연 욥의 반응 어땠을까요? 이십 절을 우리 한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시작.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네. 욥은 그 자리에서 겉옷을 찢습니다. 머리털을 밀어요. 땅에 엎드려 예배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민다는 말은 당시에 이제 그 행동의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어떤 의미였을까요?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회개한다는 의미예요. 그 뜻을 가진 행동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욥이 당연히 하나님 왜 이러세요? 소리 질렀을 것이 당연한데 하나님께 내가 하나님을 믿어서 당신을 믿어서 이렇게 됐다고 큰 소리로 욕했을 것을 예상을 했는데 욥이 그 자리에서 회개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했다는 겁니다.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 올바르지 않았기 때문일 것이라는 생각, 또는 이 세상에 태어날 때 나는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았다는 생각으로 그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기 자신을 바라보았다는 거예요. 욥에게 특별한 멘탈이 있었을까요? 강한 멘탈이 있어서 이렇게 대처했던 것일까요? 위기 관리 능력, 위기 대처 능력이 남들보다 월등히 뛰어나서 그랬던 것일까요? 관점의 차이였다는 것입니다. 관점의 차이가 무엇이었을까요? 이러한 상황을 만드신 하나님을 욕하는 것이 아니라 욥이 이러한 상황 가운데 내 자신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을 의식했다는 거예요. 욥이 가졌던 많은 소유, 많은 재산, 그의 노력으로만 주어졌던 것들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이었기 때문에, 욥의 자녀들 또한 마찬가지였기 때문에. 그래서 욥은 하나님 앞에 올바르지 못했을 수도 있었던 자기 자신을 회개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순간에서. 그리고 엎드려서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이십일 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 시작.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욥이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했다는 거예요. 모든 것을 앗아갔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 하나님께 그가 더욱 겸손한 모습으로 자신을 낮춥니다. 하나님만을 높여드리는 거예요. 그에게 수많은 재산, 수많은 소유, 수많은 자녀들이 있었던 때와 마찬가지로. 그렇다면 예배는 무엇일까요? 욥이 드린 예배는 무슨 의미였을까요? 정말 이해되지 않는 이 상태에서 드렸던 욥의 예배, 도대체 어떻게 드려질 수 있는 예배였을까?
우리가 이러한 궁금증에서 오늘의 주제였던 언제 예배해야 하나요? 라는 이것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정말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었던 욥. 이제는 삶의 끝, 삶의 종말, 눈앞에 아른아른 거릴 것 같은 그였는데 그는 그가 항상 살아왔던 대로 이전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예배했다는 거예요. 세상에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좋은 것들을 주셔서 감사한 마음으로 예배하는 사람들이 많죠. 아, 이번에 시험을 잘 보게 되어서, 아, 이번에 좋은 학교에 들어가게 되어서, 이번에 좋은 사람을 만나게 해주셔서, 이번에 좋은 직장에 들어가게 해주셔서, 우리가 미래를 살다 보면 그런 감사한 순간들이 찾아올 거예요. 그래서 감사한 마음으로 감사헌금도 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찬양을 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기도도 하는 거예요. 감사 예배를 드린다는 것이죠. 근데 정말로 감사하기 힘든 상황에서 예배하는 사람들이 또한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열심히 노력했는데 시험을 망쳤어요. 나 또는 친한 친구 또는 가족 누군가의 건강이 나빠졌습니다. 가지고 있던 전재산을 잃어버려요. 친구들이 모두 떠나가요. 소중한 누군가를 잃게 되었는데 그 순간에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왜 그 사람들은 그때 하나님께 예배했을까요? 보통 감사예배, 감사예배라고 생각하면 정말 누가 보아도 아, 감사하기 좋은 상황에서 드리는 예배예요. 뭐 추수감사 예배, 추수에서 감사하니까 예배, 맥주 감사 예배, 보리를 걷어서 감사하니까 예배. 뭐, 뭐만 하면 우린 계속 감사 예배를 드리는데 감사할 일이 생기니까 드리는 것이라고 우리는 자동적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보통 이렇게 감사 예배를 드리는데 왜 감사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감사와는 정반대인 그런 상황에서 왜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일까요? 답이 생각보다 간단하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은 어려울 때만 예배했던 것이 아니었어요. 그들은 항상 하나님께 예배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도 그들이 늘 살아왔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정직하게 살아가던 그들은 상황이 어쨌든 간에 하나님을 높여드리며 하나님께만 예배합니다. 그래서 욥은 정말로 대단했던 사람이었어요. 이십이 절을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이 절 시작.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리라. 네. 욥은 그에게 일어났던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환경을 탓할 만도 합니다. 욥은 절대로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으려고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는 그가 하나님 앞에서 죄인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회개함으로 나아갔습니다.
그 상황에서 그가 하나님께 대하여 할 수 있는 가장 멋진 행동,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행동, 바로 예배였다는 것을 욥이 누구보다도 더 잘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욥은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삶을 끝까지 지키고 그 궤도를 벗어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욥의 마음이 어땠을까? 정말 궁금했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욥의 마음 언제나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정직하며 온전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랬던 욥에게 찾아왔던 수많은 시련들 앞에서, 시련이라고 말할 수도 없는 그 수많은 절망적인 순간 가운데서 그는 언제나 그랬듯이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높여드렸다는 거예요. 절망 속에서 희망을 찾는다는 것 참 쉽지 않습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절망적인 순간들이 찾아오죠. 근데 그 상황에서 희망을 찾기란 정말 어려운 거예요. 긍정적인 마인드라고 합니다. 어렵죠. 그러나 욥, 욥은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을 먼저 찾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기 자신을 먼저 돌아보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욥의 이러한 태도에 정말 기뻐하셨을 거예요. 시험 가운데에서도 언제나 변함없이 하나님께 순종했던 그였습니다. 저 또한 앞으로 여러분 앞에서 저의 결단을 오늘 말씀드리고 이제는 그렇게 살아보려고 합니다. 뭐냐면 앞으로 학생회 안에서 절대로 코로나를 핑계 삼지 않겠다는 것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환경 탓을 합니다. 어쩔 수 없는 거야. 아, 코로나 때문에. 스스로 위안을 삼아요. 그저 지금 주어지는 환경에 그냥 순응을 합니다. 내가 못 바꾸니까. 아, 학생의 친구들이 하나님을 잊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내 삶의 기준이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는 것. 그것이 아니라 이런 상황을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계획을, 계획하심을 믿음으로 우리가 의지하면서 가장 먼저는 내 삶의 우선순위 하나님이 절대 변하지 않는 가치이신 것을 언제나 믿으며 하나님 언제나 따르며 더 나아가서는 이러한 마음으로 이 삶의 예배 가운데 나아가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제가 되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결단, 저만의 결단이 아니라 여기 계신 모든 사람들, 예배를 드리는 모든 친구들이 삶의 가장 중요한 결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오늘의 결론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드려야 하는 예배, 언제나 어디서나 변함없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삶의 예배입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결단하는 마음으로 찬양하기 원합니다.